자, 안녕하세요. 밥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십팔 년 유월 고등학교 일 학년 전국 사십 번 한 문장 만들기 문제, 그지? 자, 끊어 읽기를 꼭 한번 따라해보고, 여기서 나와 있다시피 한 번만 따라해서 될 건 아니고 될 때까지 한번 꼭 따라해봐. 그리고 자, 이 문장에는 어, 저 이 강의는 한글과 영문이 함께 돼 있기 때문에 작문 연습으로도 사- 활용이 가능해. 뭐 해석도 물론 가능하겠지만 자료는 네이버 카페에 올려놓을 테니까 반드시 따라해보고 연습해보고, 알겠지? 자, 최근에 연구가 지적을 한다. 자, 뭐에 대해서? 이때 to는 전치사잖아, 그지? 어디 어디에 뭐뭐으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겠지, 그지? 그 다음에 자, A, O, B 형태네. 자, 이건 어떻게 해석하지? B의 A로 해석하지. 그래서 다 둘 다 명사일 때 이렇게 한다는 거야. 자, 그래서 따뜻한 신체 접촉을, 자, 밑에 보면 따뜻한 신체 접촉이 B가 되겠지, 그지? B의 importance, 중요성이 A가 되겠다, 그지? 자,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지? 그지? 굉장히 자주 나오는 표현이니까 A or B 형태는 꼭 알아두도록 하자. of 중간에서 앞뒤로 둘 다 명사일 때 대체 이렇게 된다는 거야. 다 그렇진 않지만 내가 볼 때는 한 열 개 중에 여덟, 아홉 개는 거의 다 이렇게 해석하면 풀릴까? 자, 최근의 연구는 지적을 하고 있다. 뭐에 대해서? 따뜻한 신체 접촉의 중요성에 대해서. 자, 건강을 위한 거네, 그지? 뭘 위해서? 건강을 위하여. 자, 전치사구 끊고, 그 다음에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자, 다른 사람들과의 건강한 관계를 위하여 따뜻한 신체 접촉의 중요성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다는 얘기네. 자, 이게 문장이 이렇게 길어도 때 주어 동사 일형식이네. 자, 그 다음 문장. 자, 한 연구에서 자, 참여자가 일단 이렇게 봐요. 참여자가 주어 판단을 했었대. 동사 상대방을, target person, 상대방을. 자, 근데 이 참여자가 어떤 참여자가? 이런 참여자가 되는 거지, 그지? 자, 차가운 커피, 아이스 커피를 대신에, 아이스 커피와 대신에 짧은 시간에 뜨거운 커피를 가지고 있었대. 자, 이러한 참여자가 되는 거지, 그지? 자, 차가운 커피와 비교해서 뜨거운 커피를 가지고 있던 이 참여자가 상대방을 평가를 했다는 거야. 어떻게? 어떠어떠하게. 아, 저 상대방은 따뜻한 성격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평가했다는 거야. 자, 이 따뜻한 성격이 주로 어떤 거? 관대하거나 친절하거나. 됐지? 자, 이것도 삼형식이네. 그지? 문장 되게 길어도 삼형식이지. 자, 주어, 동사, 목적어. 이게 다다, 그지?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연구에서 in another study. 다른 연구에서는 자, 이것도 참여자가 더욱더 choose, 고르는 경향이 있대. more likely to choose니까 어떤 선물을 고를 경향이 있대. 자, 근데 이 참여자 어떤 참여자야? 이런 참여자야.
차가운 팩 대신에 뜨거운 팩을 가지고 있었던, holding, 가지고 있었던 참여자가 선물을 고르는 경향이 있었다는 거야. 누굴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자, 끊고. 자, 그 다음에 뭐 대신에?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때 themselves 누구야? 참여자들이지. 어, 자기 자신을 위한 어떤 무언가를 사는 것 대신에 친구를 위해서 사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게 된 거지, 그지? 자, 이러한 결론은 어, 보여주더라. 자, 이것을 보여주는데 실제로 이 주어 동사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야. 사실 that절 안에가 더 중요하지, 그지? 만약에 이 주어 동사 쪽에 이쪽에 부정어가 있다. 그러면은 상당히 이제 좀 꼼꼼하게 봐야 되겠지만 부정 표현이 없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이 뒤에 있는 것을 어, 어떻게 해줬다 이런 것만 나타내주기 때문에 그다지 중요한 표현은 아니다. 자, 안에 게 더 중요하다. that절 안에 게. 자, 단순한 신체 접촉의 경험이 활성화를 시키더라. 무엇을? 따뜻한 감정을. 자, 여기도 보니까 of가 돼 있고 여기도 보니까 of가 있지, 그지? 자, 이거 똑같이 A of B. 자, 이것도 A of B. 둘 다 똑같지, 그지? 자, 해석을 하면 B A로 해라 그랬지, 그지? 자, 봐봐. 신체 접촉의 따뜻함, 이게 B지, 그지? B의 접촉 경험 A잖아. Contact experience. 됐나? 자, 다음에 interpersonal warmth. 사람 간의, 이게 B지. A는 따뜻한 감정이야. A가 되겠지, 그지? 자, 이렇게 다시 한번 A of B는 어떻게 해석한다? B의 A로 해석하면 대체로 다 된다는 거야. 다 그렇진 않아. 자, 게다가 자, 이 저 주어는 꽤 기네, 그지? 이거는. 자, 게다가 이렇게 일시적으로 증가된 증가된 활성화야. 일시적으로 증가된 활성화. 자, 이게 주어지, 그지? 자, 뭐에 대해서? 사람 간의 따뜻한 감정에 대해서. 이것이 영향을 미치더래. 어디에? 판단에. 자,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toward니까 어디 어디를 향해서, 의도하지 않은 방식으로, 의도하지 않은 방식으로. 자, 이것도 삼형식이지. 자, 주어, 동사, 목적어. 자, 됐지? 자, 이러한 느낌은 지속이 된대. 그리고 가지고 있대. 영향력을. 일단 이렇게 보는 거야. 자, 이러한 감정들은 지속이 되며, 자, 그지 끊기지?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 자, 주어 동사, 또 주어 목적어. 아, 목적어와 목적어와 동사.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어떤 느낌인지, 그리고 뭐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 보는 거야. 자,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상황, context 상황이지. 이런 상황에서 활성화가 된, 자, 수동태 직어, 과거분사는 수동태로 한다 그랬지, 그지? 해석을. 그래서 활성화된, 이런 상황에서 활성화된 그러한 감정이 되는 거야. 자, 그 이후로 한동안 for a while therefore after. 자, 한동안, 그 이후로 한동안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는 얘기고. 자, 그 사람이 인식을 하지 못한 채 without 뭐뭐 없이잖아, 그지? 그 사람이 인식하지 않은 상태, 그런 상태에서 그 이후의 상황, later, 그 이후의 상황이지. 이것도 상황이지. 상황에서, 상황에서 판단과 행동에 영향력을 가지고 있더라. 됐지? 그래서 첫 번째 나온 이 절은 일형식 주어 동사로 끝났지, 그지? 그 다음에 and 뒤에 있는 거는 어때? 이 주어가 그대로 받아야겠지. 이 주어가 동사 일 번의 주어가 되기도 하고 또 동, 주어가 같으니까 동사 이 번의 주어가 되기도 하고 이 병렬 구조지. and로 연결돼 있잖아, 그지? 주어 같으니까 지금 이렇게 주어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이 주어가 다 되는 거야. 그리고 주어가 생략이 또 됐겠지, 그지? 그래서 이걸 요렇게 보면, 한글로 보면 감정들이 주어가 되고 요게 지속되다 일 번, 그 다음에 가진다가 주어 이 번, 어, 동사 이 번, 그 다음에 동사 이 번의 목적어, 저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지. 자, 따뜻한 신체 경험이 어떤 사람 간의 어떤 따뜻함을 경험한 것이 인간, interpersonal, 대인간 간의 따뜻함을 X 해준다는 얘기야. 자, 그리고 이것은 발생을 한대. 어디에서? 어떠한 방식으로. 그래서 A와 B를 맞추는 거지, 그지? 자, 됐지? 자, 이대로 학습을 끝내면 아까도 처음에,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절대로 끝내면 안 돼. 그지? 방금 본 영상의 내용을 꼭 기억을 하고 여러분이 직접 연습을 해봐야 돼. 자료는 네이버 카페에 있으니까 꼭 연습을 해보도록 하자. 알겠지? 자, 영어에 대해서 혹시 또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면 선생님은 문법이든 단어든 재밌게 설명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또 노력을 하도록 할게.